안녕하세요. 부의독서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자기암시에 대한 내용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최면이라고 하는 자기암시는 정말 많은 에너지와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저희가 멋진 얘기, 멋진 내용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학적 처방보다 자기암시가 중요한 이유. 이 글을 읽는 독자 중에는 분명히 이런 요법의 효과를 의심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이런 이들에게는 실제로 현장에 와서 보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 또한 꼭 앞의 방식으로만 해야 자기 암시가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건 역시 잘못된 생각이다. 때로는 피시술자에게 대한 아무런 사전 지식이나 상황에 대한 설명을 듣지 않고도 암시에 성공할 수 있다. 때론 의사라는 직함만으로도 환자에게 암시적 영향을 줄 수 있다. 의사가 환자에게 수술이 불가능하다든지 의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고 이야기한다면 환자는 부정적인 자기 암시를 일으켜 최악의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반대로 같은 증세일지라도 병이 심각한 상태이긴 하지만 시간과 인내를 가지고 꾸준히 치료하면 나을 수 있다고 말해주면 이 말은 환자에게 의지한 의사가 놀랄 정도로 효과를 볼 수 있다. 약의 처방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다. 의사가 검진을 마친 후 환자에게 아무 말 없이 약만 처방해 주면 그 효과는 적게 나타난다. 그러나 의사가 환자에게 직접 그 약의 어떤 조건에서 어떤 방식으로 복용해야 한다고 알려주면 훨씬 월등한 효과를 볼 수 있다. 이 글을 읽는 여러분 중에는 의사도 있고 약사도 있겠지만 내 얘기를 불신하지 않았으면 한다. 나는 암시요법의 이론과 실습이 환자뿐만 아니라 의사를 위해서 필요하며 의과대학의 과목 중에 포함되어야 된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환자가 의사를 찾아오면 한 종류 또는 그 이상의 처방을 내려야 한다고 생각한다. 환자가 의사를 찾을 때는 효과 있는 약을 찾아온 것이다. 실제로 중요한 것은 깨끗한 위생과 균형 있는 식사이지만 환자들은 그런 처방에는 만족하지 않는다. 만일 의사가 약을 주지 않고 위생이나 음식만을 강조하면 환자는 불신을 갖게 되며 다른 의사를 찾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의사는 언제나 환자에게 약을 처방해 주어야 한다.
기왕이면 어디서나 구할 수 있는 흔한 약이 아니라 의사 자신이 직접 조제한 약을 처방해주면 환자는 그 의사를 더욱 신뢰하고 약에 대한 효과도 확신하게 해준다. 자기 생각에 대한 에너지는 우리가 스트레스라고 또 얘기를 하잖아요. 정말 많은 병의 원인이 스트레스가 강하게 되면은 뇌 혈관이나 이런 질병에 대한 확률이 굉장히 또 높잖아요. 반대적으로 긍정적인 생각과 즐거운 에너지를 가지면 몸이 아픈 것도 나아지고 또 엔돌핀이 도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분명히. 그래서 여러분께서도 상황이 어려울 수도 있고 즐거울 수도 있겠지만은 나는 된다, 할 수 있다, 내 인생은 멋지고 화려하고 정말 경이로운 삶을 살고 있다라는 그런 마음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토요일입니다. 주말입니다. 오늘 내일 여러분께서 여러분을 위한 시간, 또 내가 해야 할 일에 대해서는 즐거운 마음으로 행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